구독과 좋아요 빵빵!
박수 치세요, 아빠. 그렇게 째려보지 말고 박수 치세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인기 박수냐?
예니 튜브 고고싱. 안녕, 예니예요.
안녕, 예니튜브의 아빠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quiz 대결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오래간만에 quiz 대결이요?
네.
좋아요.
주제는 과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신비가 좋아하는 과자 이름은 뭘까요?
정답.
예니.
빼빼로.
딩동댕. 자, 이거는 아주 쉬운 연습 게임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과자 이름이 답이에요.
네.
알겠죠? 예를 들어서 엄마가 초코가 들어간 과자 이름은 하면은 초코 맛이 나는 과자 이름을 말하면 안 되고 초코라는 단어가 딱 과자 이름이 있어야 된다고요.
네. 네. 표정 좋아하네. 음, 음, 음.
알겠나요? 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정답을 먼저 한 사람이 먼저입니다. 1번. 야채 이름이 들어간 과자 이름 세 가지를 대세요.
야채? 야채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 야채처럼.
아니, 야채가 들어간 게 아니고요. <laughs> 야채 종류.
어.
양파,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이 이름에 들어간 거를 세 가지를 말하세요.
아, 아. 정답.
아빠.
양파링,
하나 맞췄고.
고구마깡, 감자깡.
네. 딩동댕.
Ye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연습 게임이에요?
1대0, 1대0.
아, 이제 뭐.
<laughs> 얘 이해했어?
이거는
어. 자, 두 번째는요. 초코가 들어가 있는 과자 이름 세 가지.
정답.
예니.
초코송이.
초코송이.
5, 4, 3, 2, 1, 0.
초코.
<laughs> 아빠.
정답. 초코송이, 초코파이.
응. 예. 나머지 하나는?
1, 2, 3, 4, 5.
<laughs>
정답.
예니.
초코송이, 초코파이.
응. 응.
5, 4, 3, 2, 1, 0.
<laughs> 많은데 엄청.
아, 초코, 초코, 아, 초코. 아! 정답. 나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아빠, 아빠, 아빠.
정답. 초코송이, 초코파이, 초코하임.
응. 네. 딩동댕. 초코가 들어간 과자는 많아요. 초코하임, 콘초코, 초코송이, 초코칩, 초코파이, 초코틴틴 등등등등등.
아, 초코칩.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거는 좀 넌센스 같은 건데요.
네.
야구 알죠? 우리 야구 보러 갔었죠?
네. 그렇죠.
야구랑 관련이 있는 과자 이름이 있어요.
하나요?
네.
맞춰도 되는 거예요?
세 글자.
아,
홈, 예니.
정답! 홈런볼.
오!
딩동댕!
<laughs>
모를 줄 알았는데.
홈런이라는 거가 야구 용어잖아. 자, 다시 돌아가겠어요. 네 번째 문제. 동물 이름이 들어가 있는 과자 이름 세 가지.
응?
바다에 사는 동물도 되고, 예니, 예니.
정답! 새우깡.
어?
새우깡.
그렇지. 하나 맞췄고, 또,
정답.
아빠.
새우깡, 고래밥.
어. <laughs> 예니 표정.
정답!
예니. <laughs>
고래밥, 상어밥.
응. <laughs>
그 다음 새우깡!
딩동댕! 2대2. 동물 들어간 과자 많아요. 오징어집, 새우깡, 오징어 땅콩, 고래밥, 상어밥, 꽃게랑, 청붕어빵, 판다빵.
아, 꽃게랑 판다빵.
<laughs> 자, 다섯 번째 문제.
2대 2!
이제 동점이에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과자뿐만 아니라 젤리, 사탕, 아이스크림까지 포함시켜 줄게요. 이름에 과일 종류가 들어간 간식 두 가지. 예니.
마이구미에 복숭아 젤리랑 포도 젤리랑.
<laughs> 자, 보세요.
아, 그거 안 되지. 그거 제일
마이구미에 과일 이름이 있어, 없어?
와인이면 없잖아, 이름이.
이름에 있어야 돼, 이름에. 과자 이름에, 간식 이름에. 젤리 이름에 뭐 과일이 있다거나, 사탕 이름에 과일이 있다거나, 두 가지만 말하면 돼, 얘나.
아, 아이스크림도 된다 그랬죠.
어.
정답.
메로나.
메로나.
정답!
<laughs> 땡.
아,
두 개만 말할래요.
예니.
포도맛 사탕이랑 딸기맛 사탕.
응.
아, 그런 거 어딨어요, 그러면.
<laughs> 그런 거 안 돼, 그런 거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런 식으로 따지면 딸기 아이스크림 좀 <laughs> 다 되잖아.
음,
왜 이걸 모르지? 땡땡땡 킥.
정답!
아빠.
바나나킥.
두 개 말해야 돼, 두 개. 바나나 킥 이제 하나, 엄마 힌트 줬지? 이제 하나를 딱 말해야지.
정답.
아빠.
바나나킥.
또.
바나나 맛 우유.
아, 우유, 음료는 내가 포함 안 했는데 아빠는 그것까지 다 포함하면 어떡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안 되는구나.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laughs>
<laughs> 생각 못하게 해야지.
<laughs>
사탕 이름에도 과일이 들어가야 돼.
정답.
응.
바나나킥.
응.
토마토 킥.
뭐래?
<laughs>
어떻게 어딨어 세상에.
어, 그런가.
아빠 지어내지 마.
알았어.
응.
정답.
예니.
모르면 과일 없어.
수박바.
또.
또, 아, 정답.
예니.
수박바랑 바나나킥.
응. 딩동댕!
아니, 뭐가, 얘기해줘봐. 뭐가 많아?
청포도 사탕, 자두 캔디, 등등등.
뭐야, 그건, 나 지금 대단한 건 줄 알았는데 또 아니네.
왜, 지금 둘 다 바나나 킥이랑 수박킥도 힌트 줘가지고 맞춘 거잖아요.
<laughs>
수박바, 수박바, 수박바.
근데 그거 말고도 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마지막 보너스 문제겠습니다.
네.
3대 2인가요?
네.
아빠가 역전할 수 있게 2점짜리로 마지막 문제 나가겠어요.
네. 역전해서 이겨버리겠어요.
O로 시작하는 과자 이름 세 가지. O.
정답.
아빠.
오레오.
오.
오감자.
오.
두 개 아니야?
세 개.
저 마지막 정답. 오, 필승 코리아.
<laughs> 땡땡땡.
<laughs>
정답.
예니.
무서워.
예니. <laughs>
정답.
빨리 예니 정답 안 하면 아빠한테 기회가 넘어갑니다.
감자.
오감자.
오레오.
오레오.
정답.
<laughs> 딩동댕!
오징어집. 예!
내가 한번 져줄게.
오징어집.
오징어 집이야, 오징어 칩이야?
오징어집.
빨리 먹어. 오징어 집이야, 오징어 칩이야? 아, 그게 집이야, 칩이야?
크게 크게.
오징어집.
딩동댕. 오늘은 5대2로 예니의 승리. 박수 치세요, 아빠. 그렇게 째려보지 말고 박수 치세요. <laughs> 뭐 하는 거야? 물개 박수냐? <laughs>